자, 다음은 586번이 되겠습니다. 기울기가 주어진 원의 접선의 방정식에 관한 문제. 자, 직선 y equal x 플러스 2와 평행하고 원 x제곱 플러스 y제곱 equal 9의 접하는 직선의 y절편을 k라고 할 때 k의 제곱값을 구하시오 그랬어요. 자, 기울기가 주어진 접선의 방정식이 어떻게 됐어요? 기울기 m인 것은 y equal mx 플러스 마이너스 r 루트 m제곱 플러스 1이었죠? 그럼 여기서 기울기 m이 얼마예요? 1이죠. M이 1이고 그 다음에 반지름 r이 얼마입니까? R은 3이 되겠죠. 따라서 구하는 접선의 방정식은 y equal x 플러스 마이너스 r 3의 루트 m제곱, 자, 1의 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되잖아요. 그렇죠? 따라서 구하는 접선의 방정식은 y equal x 플러스 마이너스 3 루트, 자, 2가 되겠죠? 그러면 y절편은 플러스 마이너스 3 루트 2예요. 즉 k가 플러스 마이너스 3 루트 2다. 그런데 k의 제곱을 구하라고 그랬어요. 즉 k 제곱은 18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18이 되겠습니다. 자, 587번입니다. 직선 이것과 수직이고, 그래서 수직이고 원의 접하는 두 직선이 y축과 만나는 점을 각각 PQ라 할 때 PQ의 길이는, 자, 기울기가 주어진 접선이죠. 그러면 이것과 수직이니까 이것의 기울기가 얼마예요? 이것의 기울기는, 자, 기울기는 얼마입니까? 이항을 하고 보면은 2분의 1이구만요. 2분의 1이야, 기울기가. 그래서 우리가 접선의 기울기 m은 얼마일까? M은 이것과 곱해서 마이너스 1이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2가 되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 반지름 얼마일까? 반지름은 루트 20이에요. 자, 루트 20은 2루트 5죠. 자, 2루트 5가 반지름이 되겠어요. 맞죠? 자, 따라서 접선의 방정식은 y equal 마이너스 2x에 <clears throat> 플러스 마이너스 r 2루트 5에다가 루트 m제곱, m제곱이니까 4에다가 플러스 1. 자, 이렇게 되겠죠. 됐어요? 자, 그러면은 y equal 마이너스 2x에, 자, 플러스 마이너스에 여기서 루트 5니까 루트 5의 제곱이니 5가 나오고 10이 되겠죠. 이렇게 10이 됐어요. 그러면 두 접선이 나왔는데 두 접선의 y절편을 각각 PQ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P점을 하면은, 자, 예를 들어서 0, 10이라고 한다면, 자, Q점은 0, 뭘까? 마이너스 10이 되겠죠? 두 접선이 지금 y절편이에요. 이렇게. 그러면은 PQ의 길이는 그랬어요. 자, PQ의 길이는 어떻게 되겠어요? Y좌표의 차이가 되겠죠. X좌표는 0이니까. 그래서 얼마? 자, 20이 되겠죠? 20. 그래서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자, 588번 봅시다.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고 원의 접하는 두 직선의 y절편의 곱을 구하시오. 이건 접선이긴 하지만 지금 주어진 원이 중심이 원점이 아니죠. 이럴 때는 우리가 기울기가 주어진 접선의 방식 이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할까요? 우리가 구하는 접선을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니까 이렇게 놓으면 되겠죠. Y equal 마이너스 x에다 y절편 모르잖아요. 그래서 y절편을 이제 n이라고 이렇게 놓습니다. 그래서 n을 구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원하고 이 접선은 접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어떻게 할 거예요? 판별식 이용하는 방법도 있지만 사실 이걸 여기다 대입해서 정리해 가지고 x에 관한 2차 방정식을 만든다는 건 상당히 번거로운 일 아닙니까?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판별식 이용하지 마시고 d와 r이 같다라는 걸 이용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일반형으로 놓으면은 x 플러스 y 마이너스 n equal 0 이렇게 되겠죠. 이것과 이 원이 접한다는 얘기죠. 이게 이제 중심의 좌표가 뭐야? 중심은 자, 2, 마이너스 1이죠. 그 다음에 이 원의 반지름 r은 얼마예요? 루트 2가 되겠죠. 그래서 중심의 시선까지 거리하고 반지름은 같다. 이러면 접하잖아요. 그래서 자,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는 자, 루트 2가 되겠죠. 2분의 자, 2를 넣으니까 절대값 하시고요. 2에다가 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n, 자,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이것은 다시 루트 2분의 1 마이너스 n인데 n 마이너스 1의 절대값 이렇게 해도 되겠죠. 자, 이것이 뭐하고 똑같다? R인 루트 2하고 같다. 이게 지금 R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쪽으로 루트 2를 곱해주니까 절대값 n 마이너스 1은 루트 2의 제곱이니까 2가 되겠죠. 자, 됐어요. 따라서 n 마이너스 1은 <clears throat> 자, 플러스 마이너스 2 이렇게 쓰면 되겠네. 예. 따라서 n 값은 얼마가 나왔어요. 자, 플러스 1 때는 3이 되는 것이고 또 마이너스 2일 때는 마이너스 1이 되겠네요. 그렇죠? N은 이제 뭐예요? Y절편이잖아요. Y절편. N이 y절편이니까 이거 두 개. 그래서 y절편의 곱은 3 곱하기 마이너스 1 하니까 얼마? 마이너스 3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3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589번입니다. 원 위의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원 위의 점 마이너스 1,2에서의 접선이 점 5,1을 지날 때 a값을 구해라. 지금 접점이 주어진 접선의 방정식은, 자, 접점 원위의 점이라는 얘기입니다. 접점 x1, y1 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은, 자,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 원의 방정식의 x의 제곱 자리에 뭐를 대입해요? X1, x를 대입하고, 또 원의 방정식의 y의 제곱 자리를 y1, y를 뭐하면 대입하면 끝난다. 자, 대입. 이렇게 하면 이제 접선 방정식이 되는 거죠. 자, 보면은 여기에 x1, y1, 자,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럼 x1이 마이너스 1이고 y1이 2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원의 방정식 x제곱 자리를 x1, x니까 마이너스 1에 x를 대입하는 것이고, y제곱 자리에 y1, y니까 2y를 대입해라 그 말이에요. 됐어요? 그러면 이제 접선은 마이너스 x 플러스 2y equal 5. 이게 이제 접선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접선. 이게 어디를 지난다? 5,a를 지나겠다. 그래서 x에다 5를 대입합니다. 마이너스 5 플러스 y에다는 a를 대입하겠죠. 2a는 5가 된다. 자, 따라서 2a는 10이 되는 거죠. 따라서 a는 얼마다? A는 5가 되겠다. 그래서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590번입니다. 원과 직선의 교점 중에서 일사면 위에 있는 점에서의 접선 방식은 그랬어요. 먼저 해야 할 일은 교점 좌표를 구하는 일이죠. 그러면 이 원하고 직선을 연립해서 풀면 되죠. 자, 여기서 이제 y를 여기다 대입해 버립시다. Y는 뭡니까? x-1이죠. 이걸 갖다가 여기다 대입할 거예요. 그러면 x의 제곱 플러스, 자, x-1의 제곱은 13이 되겠죠. 그래서 2의 x의 제곱하고 여기는 마이너스 2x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1이 되겠죠. 넘어오니까 뭐가 되겠어요? 마이너스 12 equal 0이 되겠어요. 2로 나눕니다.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 equal 0. 인수분해를 해요. 그러면 x 마이너스 3에다가 X 플러스 2. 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은 x가 3이 나오고 마이너스 2가 나와요. 그런데 교점 중에 몇 사분면? 1사분면의 교점이 있으려면은 교점의 x좌표가 양이 되겠죠. 그래서 이건 안 되는 겁니다. 그죠? 일단은 x좌표는 3이에요. 이제 y좌표만 구하면 되겠는데 이걸 여기다 대입하면 y좌표 나오겠죠. 그래서 y는 얼마입니까? 2가 되겠네요. 자, y는 2가 되겠어요. 그러므로 교점은 3, 자, 2가 이제 교점이 되겠다. 1사분면에 있는 교점입니다. 여기서 접선 그랬으니까 이 점이 무슨 점? 접점이 되는 겁니다. 이게 x1, y1. 어떻게 한다고 그랬죠? x제곱짜리에 x1, x니까 3x 대입하고 y제곱짜리에 y1, y니까 2y를 대입하는 거예요. 따라서 여기다 대입하면은 3x, 자, 플러스 2y는 13. 자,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은 13을 좌변으로 이항을 해버립시다. 이항을 해버리면은 자, 3x 플러스 2y 마이너스 13 이퀄 0이 되겠죠. 됐어요? 그러면 몇 번이 답이에요? 자, 3번인가요? 네, 3번이 답이죠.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591번입니다. 원위의 점 A, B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3일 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해라. 이건 접점이 안 주어졌잖아요. 그런데 이제 A, B로 되어 있으니까 그대로 접선을 한번 세워봅니다. X제곱 대신에 AX가 되겠지. Y제곱 대신에 BY. 자, 이퀄 10. 이게 이제 접선이 되는 것이죠. 그렇죠? 그러면 이것의 기울기가 얼마야? 마이너스 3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기울기가 얼마일까요? 마이너스 b분의 a죠. 마이너스 b분의 a. 자, 이것이 마이너스 3입니다. 아, 그래서 a는 뭐가 될까? 3b 이렇게 표현이 되네요. 일단은 식이 안 나왔고, 그 다음에 우리가 AB를 구해야 하는데 AB의 관계식 어디서 만들어낼까요? 그렇죠. 이 점이 요 원 위에 당연히 있죠. 위의 점이. 이걸 여기다 대입을 합시다. 자, 대입을 하면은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은 자, 10이 되겠죠. 됐어요? 그러면 A를 갖다 대입을 하는 겁니다. 어차피 AB를 구해야 되니까. 대입하니까 9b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이 10이 되겠죠. 그러면 10b의 제곱은 10이고 또 B의 제곱은 1이 되죠. 그렇죠? 따라서 B 값은 뭐야? 플러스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죠. 그러면 B가 1이면은 그때 A는 얼마야? A는 여기다 대입하면 되잖아. A는 3이 되는 거죠. 됐어요? 또는 B가 마이너스 1이면 A는 마이너스 3이 되는 거죠. 근데 단서 조건에 a가 0보다 크다고 그랬으니 이건 안 되겠네. 그렇죠? 그래서 a는 3이고 b는 1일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 그래서 a가 3이고 b는 1. 따라서 뭐다? 4가 되겠죠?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592번입니다. 원위의 점 마이너스 2, 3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 이렇게 될 때 AB 값 구해서 더해라는 문제입니다. 자, 이건 지금 이 점이 접점이지만, 즉 원 위에 있는 점이지만 우리가 공식을 이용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은 이 원의 중심이 원점이 아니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선 접선의 기울기를 우리가 구할 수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은, 자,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원하고 이게 접하잖아요. 접점이 마이너스 2,3, 중심이 마이너스 3,1이고요. 그래서 지금 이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려면은 이게 중심에서 주어진 이 점으로 가는 요 직선의 기울기를 생각하면 되겠죠. 요 기울기하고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 접선의 기울기가 곱하면 뭐가 돼요? 마이너스 1이 돼 수직이 되니까 그걸 이용해서 요 기울기를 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선 중심을 지나면서 이 접점을 지나는 요 직선의 기울기를 먼저 구하면 요 기울기는 어떻게 되겠어요? 자, 이건 마이너스 이것 하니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되겠죠. 분의 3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죠. 예, 그래서 2가 되죠. 그래서 요 기울기가 2예요. 그럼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 접선의 기울기는 곱해서 마이너스 1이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이 기울기가 되겠죠. 왜냐하면 이거 곱해서 마이너스 1이 되니까. 그리고 이 접선은 여기를 지나잖아요. 그럼 됐어요. 자, y 마이너스 지나는 점이 y좌표. 자, 기울기가 얼마? 마이너스 2분의 1에다가 자, x 마이너스 지나는 점이 x좌표니까 다시 플러스로 돼서 이렇게 되겠죠. 예, 됐어요. 이제 양변에 2를 곱합니다. 그래서 2y 자, 마이너스 6은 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가 되죠. 다 좌변으로 이항을 해버립시다. 이항을 하면은 x 플러스 2y 그 다음에 마이너스 4 자, 이퀄 0 이렇게 되겠죠. 됐어요. 그러면 이것하고 이것하고 이제 계수를 비교하면 되겠네요. 마치 마이너스 4 부분이 같잖아요. 그렇죠? 마이너스 4 같으니까 이제 a가 얼마가 된다? A가 1이 되겠죠. 그 다음에 b는 자, 2가 되겠다. 이렇게 나왔어요. 따라서 a 플러스 b의 값은 얼마? 3. 정답은 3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이런 방법도 있어요. 이것의 기울기 m이라고 놓으면은 y 마이너스 3은 m의 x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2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기울기 m을 구하는 방법이 있어요. 어떻게 하죠? 이것을 일반형으로 고치면은 mx, 자, 이항하니까 마이너스 y, 그 다음에 플러스 2m에 이거 이항하니까 플러스 3 이퀄 0 이렇게 되죠. 그럼 이 직선에서 어디까지요? 중심까지 거리하고 반지름인 루트 5하고 같다 하면 m이 나옵니다. 이때 이제 중근이 되고 m이 하나가 나옵니다. 그래서 그 m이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구해도 상관없습니다. 예. 그 다음에 여기 참고로 여러분 이제 평행 이동을 공부하게 되면은 이제 이런 공식도 있어요. 원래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이퀄 5라는 이런 원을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y축 방향으로 1만큼 평행이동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 평행이동 했다고 생각하고 이런 공식이 있어요. 참고로 이 공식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지금 무슨 얘기냐면은, 자, 이 원 위의 점 x1, y1에서의 접선이죠. 자, 그래서 이 점이 이제 접점이라는 얘기죠. 자, 이게 어디로 들어가냐면은 여기 있죠. 지금 여기 어차피 제곱을 띄워버리잖아요. 원래 얘가 x제곱 플러스 y제곱 이퀄 r제곱이었죠. 그래서 x제곱 다시 자리에 x1, x를 대입하는. 근데 그 x가 여기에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 1차 이렇게 여기에 들어가는 겁니다. 모양이 똑같죠. 이렇게 모양이 똑같죠. 이렇게 평행이동을 이용해서 <clears throat> 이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알아서 좀 편리하겠죠. 여기다 바로 대입하면 바로 이제 접선 방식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원래 x의 제곱 플러스 y제곱 이퀄 r제곱을 x축 방향으로 a만큼 y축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한 거예요. 그래서 원래의 접선을 구해가지고 다시 평행이동 시켜서 하게 되면은 이와 같은 식이 얻어집니다. 자, 다음은 593번입니다. 593번 원위점에서의 접선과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삼각형 넓이가 12일 때 AB 값 구해서 더하라는 문제죠. A는 1, 4분의 2점이다. 자, 접점이 주어졌기 때문에 접선은 x제곱 대신에 ax 대입하면 되고 y제곱 자리에 by를 대입하면 되니까 ax 플러스 by 이것이 6, 이게 접선이죠. 자, 그럼 이제 x절편 y를 0으로 니까 x절편은 a분의 6이죠. A분의 6. Y절편은 x에다 0을 대입하니까 b분의 6이 되죠. 이렇게 절편이 나왔다. 그래서 삼각형의 넓이는 이게 다 이게 밑변의 길이의 높이가 되겠잖아요. 그래서 넓이는 2분의 1에다가 a분의 6 곱하기 자, b분의 6. 자, 이것이 12가 되겠다. 그럼 이렇게 약분을 하고요. 또 마찬가지 약분을 이렇게 해버립시다. 그래서 a 곱하기 b의 쪽으로 곱하고 2로 나누니까 따라서 a 곱하기 b의 값은 얼마? 자, 2분의 3이 되겠죠. 자, 우리는 a 플러스 b 값을 구해야 되는데 또 한 가지 이제 a점 어디 위에 있다? 이 원 위에 있죠. 그래서 대입하면 성립해야겠다. 그래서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은 6이 돼야 되겠다. 두 식에 의해서 a 플러스 b의 제곱값을 당연히 구할 수 있겠죠. 이것은 a제곱 플러스 b제곱이니까 6에다가 플러스 2 곱하기 ab 뭐야? 2분의 3이 되겠죠. 따라서 9지요. 9. 그러므로 a 플러스 b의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인데 지금 a가 1, 3 메뉴의 점이니까 a도 양이고 b도 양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a 플러스 b도 양이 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뭐다? 3이다. 그래서 정답은 3이 되겠습니다. 자, 594번입니다. 예. 원밖 관점에서 원의 근 접선 방식에 관한 문제죠. 자, 점 5,0에서 원의 근 접선의 방정식이 y equal mx 플러스 n일 때 mn 값을 구해서 곱하라, 이런 문제죠. 그러면 이거는 이제 이런 방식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원 위에 있는 점 접점을 x1, y1이라고 놓고 접선 방식은 어떻게 되겠어요? x제곱 대신에 x1x니까 x1x 플러스 y1y equal 5, 이게 접선이 되겠죠. 근데 x1, y1을 구해가지고 이런 꼴로 해서 mn 값 구해주면 되겠죠. 자, 이 <clears throat> 접선이 어디를 지난다? 5,0을 지나는 것이죠. 자, 5,0을 지난다. 그럼 x에 대한 5를 대입하니까 5의 x1, 자, y가 0이니까 이것은 5가 되겠다. 따라서 x1은 얼마? 1이 되겠죠. 자, 이제 y1만 구하면 되겠죠. 또 하나의 식이 필요한데 이 접점은 이 원 위에 있겠지. 그래서 대입하면 성립하겠어요. 그래서 x1의 제곱, y1의 제곱은 5가 되겠다. 여기 x1 여기다 대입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y1의 제곱은 여기에 1이니까 4가 되겠죠. 따라서 y1은 플러스 마이너스 2 두 개가 나오죠. 따라서 이제 x1이 1일 때 y1이 2가 되는 거다고. 또 x1이 1일 때 y1이 마이너스 2가 되는 여기 두 쌍이 나오죠. 그러면 이것일 때 여기다 대입을 하면은 x 플러스 2y는 5라는 직선이 나오죠. 또 이걸 대입하면은 x 마이너스 2y 플러스 5라는 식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것을 표준형으로 고칩니다. 이제 그래서 y equal 뭐가 되겠어요? 마이너스 2분의 1에 x 플러스 2분의 5가 되겠고, 자, 이것은 y equal 2분의 1에 x 마이너스 자, 2분의 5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요 부분이 이제 m이 되고 요 부분이 n이 되고 여기도 m이 되고 n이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m 곱하기 n 값은, 자, 이런 경우는 뭐야? 마이너스 2분의 1 곱하기 2분의 5가 되겠죠. 그러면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4분의 5가 되겠죠. 자, 이런 경우는 또 뭐가 되겠어요? 이런 경우는 역시 2분의 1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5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이것도 어쩌? 이것도 똑같죠. 마이너스 4분의 5가 된다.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595번이죠. 점 6,0에서 원의 근 두 접선이 서로 수직일 때 양수 R의 값은 그랬어요. 우선 접선을 이렇게 놓읍시다. 접선은. 자, 기울기를 m으로 놓자고요. 근데 여기를 지나니까 y-0은 m에다 x-6 이렇게 되겠지. 자, 이 직선이 이 원하고 어째요? 접하죠. 접선이니까. 접하도록 하려면 DR이 같다 하려고 그래요. 그러면 이 원의 중심 C가 어떻게 돼요? 자, 2,0이 되겠지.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를 구해야 돼. 점의 선까지 거리를 하면 일반형으로 나타내야 되니까 이거는 mx 마이너스 y 이 마이너스 6m equal 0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바로 d가 되니까 거리는 루트 m제곱 플러스 1분의 절대값, 자, 2m이 되겠지. 2m. 자, y는 0이고, 자, 마이너스 6m. 자, 이렇게 되죠. 이것이 원의 반지름인 r하고 같으면 접하겠다. 자, 이걸 이쪽으로 곱해줍니다. 그럼 이거 계산하니까 절대값 4m으로 표현이 되죠. 4m은 r 루트에 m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어요. 양변을 제곱하자. 그럼 16m제곱은 r제곱의 루트 없어지고 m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지.
자, 이것은 m에 관한 방정식으로 정리를 해봅시다. 그럼 m에 관한 2차 방정식으로. 여기 2차 계수 r제곱 이게 넘어왔다. 이쪽으로 넘어오면 r제곱 마이너스 16에 m제곱 이렇게 되겠지. 예, 그 다음에 플러스 r제곱 equal 0이 됩니다. 자, 이건 m에 관한 2차 방정식이거든요. 지금 보면은 여기 2차 항이고 상수항이에요. 1차 항 없는 구조죠. 그럼 여러분 두 근을 m1, m2라고 해봅시다. 기울기거든, m이. 그죠? 예, 두 근이 나온다는 것은 접선이 두 개란 얘기예요. 근데 이 두 접선이 어쩐데? 서로 뭐야? 수직일 때 그랬잖아요. 수직일 때. 그 말은 기울기끼리 곱하면 마이너스 1 되니까 요것의 두 근의 곱인 m1 곱하기 m2가 마이너스 1이 되도록 하면 되겠죠. 근과 계수관계 a분의 c. 그러면 r제곱 마이너스 16분의 r제곱 이렇게 되겠지. 이것이 뭐가 된다? 마이너스 1이 되도록 해라 그 말이야. 예. 됐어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곱해 주니까 r제곱은 마이너스 r제곱, 자, 플러스 16이 되겠지. 이항하니까 2r제곱은 16, r제곱은 8이 되겠죠. 됐어요? 따라서 우리는 r값을 구해야 되니까 r값은 양수 r이니까 루트 8이니까 얼마? 2 루트 2가 되겠다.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